안녕하세요. 폭풍류입니다. 어, 첫 번째 코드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리뷰할 코드는 어, 더하기 예시입니다. 아, 이 더하기 예시 프로그램을 통해서 어, 메인 함수가 무엇인지 살펴보고 어, 프로그래밍 언어의 가장 기본이 되는 세 가지 구성 요소에 대해서 핵심적인 사항만 아, 축약해서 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설명 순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사전 지식들을 몇 가지 오버뷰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의미론적 관점에서의 코드리뷰, 어, 그리고 나서 컴퓨터 구조적 관점에서의 코드 리뷰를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메인 함수라는 것은 어, 프로그램의 진입점입니다. 어, 생긴 모양은 이렇게 생겼네요. 자, 이것은 함수의 정의가 된 것이고요. 아, 이 함수, 어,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끝나는 부분은 바로 리턴 영 이 부분입니다. 어, 뭐 세세한 디테일한 내용들은 뭐 다음 동영상에서 설명을 좀 더 그때그때 하도록 하고요. 어, 지금 이 예시에서는 일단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자, 프로그래밍 언어의 가장 기본이 되는 세 가지 구성 요소에는 타입, 그리고 연산자, 그리고 제어 구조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반드시 외워두십시오. 어, 그 중에, 그 중에 일단 타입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입은 어, 데이터를 만드는 데 사용하는 문법 구성 요소입니다. 아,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거는 어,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게 해주는 언어입니다. 아, 사람들끼리 쓰는 어, 자연어라고 하죠. 사람들끼리 쓰는 자연어와 아, 프로그래밍 언어, 그러니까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게 해주는 프로그래밍 언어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하면 어, 프로그래밍 언어는 완전히 논리적이라는 것입니다. 어, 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는 이유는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리기 위함이며 이 명령들의 집합체를 바로 프로그램이라고 흔히 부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 프로그래밍 언어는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리는 언어이고 어, 완전히 논리적인 언어이고 어, 이 프로그램 언어로 만들어진 명령어들의 집합을 바로 프로그램이라고 한다라는 것이죠. 자, 타입. 음, 아까 이제 타입을 어, 데이터를 만드는 프로그래밍 언어의 문법 구성 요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 뭐 이 프로그래밍이라는 거는 사실 아, 수학 이라는 부분에 나오는 어, 행위들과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뭐 컴퓨터라는 게 어, 계산기로부터 태어난 것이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수학에서 어, 이 타입으로 만들어지는 어, 개념을 뭐 예를 쉽게 들자면 어, 숫자의 종류들이 있겠네요. 어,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이 타입으로 데이터라는 것을 만듭니다. 어, 프로그래밍이라는 거는 사실 두 가지 요소로 크게 돌아가거든요. 데이터랑 알고리즘, 이렇게 그 중에 이제 이 데이터를 만드는 어, 가장 기본이 되는 문법 구성 요소, 여기 바로 타입입니다. 뭐 흔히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 책에는 이 타입이 자료형이라고 나오지요. 맞습니다. 어, 자료, 데이터, 형, 어, 형태이죠. 형태. 어, 데이터의 형태를 만들어주는 어, 그런 문법 구성 요소가 타입입니다. 타입. 자, 그리고 이제 연산자가 있는데, 연산자는 이제 연산을 하는 키워드들을 얘기합니다. 연산이라는 건 다시 한번 수학 얘기를 꺼내 볼게요. 어, 수학에서 연산이라는 거는 간단히 말, 말해서 어, 어떤 그 구조 둘을 새로운 하나의 구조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뭐 예를 가장 쉬운 걸 들면 뭐 삼 더하기 이는 오다라고 할 때 여기서 삼과 이는 숫자이고요. 어, 더하기라는 것은 어, 연산이지요. 어, 그래서 이 삼과 오라는 숫자 두 개를 더해서 어, 오라는 어떤 하나의 구조물을 만들어내는 거, 이것은 이제 연산이라고 부르는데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도 그것과 유사합니다. 어, 임의의 데이터들을 임의의 과정으로 처리하는 도구를 바로 연산자라고 부릅니다. 예, 이 연산을 수행하는 도구이죠. 연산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어구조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제어구조는 어, 프로그램은 한마디로 정의하면 제어의 흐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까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명령어들의 집합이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명령어들은 어, 일종의 스토리의 흐름, 그러니까 제어의 흐름을 이루고 있거든요. 예, 명령어들이 제어의 흐름은 어, 제어의 흐름은 프로그램을 구성하는 명령어들의 실행 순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순서의 기본은 어, 위에서부터 아래로 순서 있는 차례대로, 줄여서 얘기하면 순차적으로 어, 실행되는 것이고요. 그 외에 다른 것도 있는데 그거는 다른 영상에서 얘기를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어구조. 제어구조는 아, 제어의 흐름을 조종할 수 있는 구조를 말합니다. 자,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의 세 가지 기본 구성 요소, 타입, 연산자, 제어구조 간단하게 얘기해 봤습니다. 요 세 가지 기억해 두세요. 외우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실제 코드를 보면서 어, 이 세 가지 기본 구성 요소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메인 함수에다가 이 두 줄을 추가를 했습니다. 자, 보면 이 첫 번째 줄을 그냥 한번 읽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이름이 tResult인 정수 타입의 변수에 어, 값을 영으로 초기화하고 이렇게요. 어, 이 첫 이십육 번째 줄의 어, 의미는 한국말로 얘기하면 어, 사람이 쓰는 자연어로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어, 어, 이름이 tResult인 정수 타입의 변수에 어, 값을 영으로 초기화하고 이런 뜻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팔 번째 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tResult의 값을 어, cout 어, 모니터라고 그냥 일단 생각을 할게요. 모니터에 어, 출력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한번 요거를 저장하고 바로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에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영. 어, 제가 지금 작성한 어, 이십육 번째 줄과 이십팔 번째 줄에 두 줄이 실행되어서 나온 결과는 여기에 영이라고 표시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 이번에는 어, 이 코드를 어, 컴퓨터 구조적 관점에서 살펴보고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예시는 어, 아까 예시를 좀 더 확장해서 어, 더하기 연산까지 포함된 더하기 예시로 어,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아, 메인 함수 안에다 작성한 아, 실행 구문들은 어, 이십육 번째 줄, 이십칠 번째 줄, 그리고 이십구 번째 줄, 어, 삼십일 번째 줄, 삼십삼 번째 줄 정도입니다. 아, 자, 이 코드를 아까는 빠르게 쭉 훑어서 내려 읽었지만 아, 이번에는 한 단어 한 단어 한 단어 다 끊어가면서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십육 번째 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integer 티에이는 equal 삼 세미콜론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자, 이거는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자, 메모리 구획을 하나 확보한다. 이렇게요. 메모리 구획을 하나 확보한다. 자, 그리고 이 메모리 구획에 이름표를 붙인다. 이름표는 티에이. 자, 그리고 앞으로 요 메모리 구획은 integer로 다루겠다. 그리고, 어, 여기에는 삼이란 값이 들어가 있다. 그리고 문장 끝. 이런 의미입니다. 아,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왔습니다. 음, 요 integer라는 것입니다. integer는 정수라는 의미입니다. 정수. 어, 이거 얘기하는 거죠. 뭐 영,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 이런 것들. 어, 수학에서 수의 종류 얘기할 때 나오는 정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integer입니다. 어, 뭐 요거에 관해서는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한 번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것은 정수라는 것인데, 어, 요렇게 메모리 구획을 무엇으로 다룰 것이냐라는 걸 결정하는 것을 타입이, 예, 타입이라는 문법 구성 요소가 수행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음, 이, equal이라는 부분이 들어가 있네요. equal 이렇게요. 자, 우선 연산자입니다. 연산자. 자, 이것은, 어, 타입. 자, 어, 이십육 번째 줄을 한번 해석해 봤으니까 이십칠 번째 줄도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칠 번째 줄, 어, 메모리 구획을 하나 확보한다. 이름은 티비. 무엇으로? 어, integer로 다루겠다. 정수죠. 자, 값은 이, 문장 끝. 이렇게요. 자, 이십구 번째 줄도 계속 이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구획을 하나 확보한다. 이름은 t result. 무엇으로? 어, 정수로 다루겠다. 값은 영, 문장 끝. 이렇게요. 자, 그래서 아까 연산자 equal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qual을 경계로 해서요. 뭐 위에 이십육 번째 줄, 이십칠 번째 줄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좌변과 우변으로 나누어집니다.
자, 그리고 제가 위에서부터 쭉 읽으면서 얘기를 암묵적으로 진행을 했는데, 자, 수학에서 equal이라는 연산자는 아, 좌변과 우변이 같다라는 의미입니다만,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완전히 다른 의미입니다. 자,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equal이라는 연산자는 아, 우변에 있는 값을 좌변의 변수에 대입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어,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뭐예요? 어, 아까 변수라는 것은 메모리 구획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어, 그 메모리 구획에 우변에 있는 값을 넣는다라는 의미이겠죠. 자, 그런 어, 의미를 어, 숙지하시면서 삼십일 번째 줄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일 번째 줄에 보면은 좌변, 어, 좌변, 좌변은 tResult라는 변수가 위치해 있고요. 우변에는 어, 티에이와 티비라는 변수를 어, 더하기라는 연산자로 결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어, 뭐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겠네요. 티에이, 티에이에 있는 값은 어, 삼이고요. 삼. 자, 티비에 있는 값은 이이고요. 자, 이 두 개를 더하면, 이 두 개를 더하면 오라는 값이 나오도, 나오게 되겠네요. 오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것을 어떻게? 아까 equal이라는 연산자는 우변에 있는 값을 좌변의 변수에 대입한다라고 했어요. 변수라는 것은 메모리 구획에다 이름을 붙여놓은 거죠. 변수 이름. 자, 그렇기 때문에 요 메모리 구획, 요 메모리 구획, 요게 바로 tResult라는 변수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뭐요? 어, 방금 어, 티에이의 값과 티비의 값을 더한 오라는 값이 들어간다라는 것이죠. 이렇게요. 자, 그리고 삼십삼 번째 줄은 어, 아까 무슨 의미였죠? 어, tResult에 있는 값 뭐죠? 오를 어, 화면에 에, 출력한다 라고 음, 코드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컴퓨터 구조적 관점에서 한번 해당 코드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타입 있고요. 타입. 자, 그리고 연산자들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서부터 아래대로 어떻게 했어요? 차례대로 실행 구문들을 어, 실행했습니다. 이걸 뭐라고요? 어, 제어 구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의 가장 기본적인 구성 요소 세 가지.
타입, 그리고 연산자, 그리고 제어 구조로 어, 더하기 예시 프로그램을 한번 어, 만들어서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